안녕하세요. 결혼의 맛TV의 미세스 여우입니다. 사랑님들, 요즘 댓글에 여우가 부쩍 헬쑥해진 것 같다, 무슨 일 있는 거 아니냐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사실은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이달 말을 목표로 두고 독하게 하고 있으니까 더 예뻐지고 섹시해지는 여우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사랑님들, 여우가 요즘에 탄수화물을 절제하니까 살은 빠지는데 기분은 침체가 되더라고요. 막 허공에 음식이 날아가는 것 같아. 치킨, 버거, 라면 다 먹고 싶어. 그 중에 제일 먹고 싶은 게 뭐냐? 짜장면. 짜장면 먹고 싶어 미쳐. 다이어트 끝나는 날 짜장면 한 그릇 뚝딱 비우려고요. 우리 사랑님들 중에 짜장면집 사장님 안 계시나? 여우 짜장면 한 그릇 사주실 분 손 들어봐라. 아니다. 이참에 짜장면 먹방 진하게 한번 찍고 중국집 광고 한번 노려볼까? 여우도 광고 하나 해보고 싶어. 오늘의 주제로 들어가 볼게요. 사랑님들, 남자로 태어난 거 좋죠? 여우도 다음 생엔 남자로 한번 태어나 보고 싶어요. 그러나 남자는 오르 선생을 맞이할 땐 여자보단 느낌이 좀 덜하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나마 위안이 좀 된다는. 사랑님들, 남자가 느낄 때 물건으로만 느끼는 줄 아시죠? 그건 아니래요. 남자도 여자처럼 은밀한 동굴에 느낄 수 있는 곳이 숨어 있다는데 거기를 공략하면 남자한테도 완전 신세계가 열린다나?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게요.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첫 번째, 남자들의 동굴 속 그곳? 이곳이 대체 뭐냐? 여우도 이런 게 있다는 얘기를 듣고 비뇨기과 쌤한테 직접 물어보고 내린 결론. 이건 리얼이다. 장가가는 놈이 불알 떼고 간다고. 우리가 그간 그렇게 혼자도 하고 체스도 많이도 했건만 진짜 오르 선생을 모르고 살았다니 좀 거시기해. 근데 요것이 혼자 하기가 좀 그런 면이 있으니까 파트너한테 상세하게 알려줘서 꼭 한번 최고의 오르 선생을 영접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은 뭐냐? 바로 질릅순과 관련이 있는데요. 남자의 액체에서 밤꽃 향이 나잖아요. 그 냄새의 주인공이 바로 질릅순 액인데요. 요즘은 워낙 앉아서 하는 일이 많아지고 몸을 움직이질 않다 보니까 비대증이니 염증이니 이런 것들이 많이 와서 성생활에 지장을 많이 준다고 하죠. 소변을 봐도 시원치 않거나 자다가 마려워서 깨고 또 잔뇨감 때문에 불쾌감이 있다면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병원을 가보면 의외의 방법으로 신세계를 경험하기도 한다더만. 염증이 의심되면 이 질릅순 액을 검사해야 하기 때문에 액이 나오도록 마사지를 해준다는데요. 이것이 이른바 질릅순 마사지라고 하는 거죠. 잔뇨감이 있는 경우에도 이 마사지를 해주면 확 분출되는 경우가 있다는데, 이때 질릅순 액이 확 쏟아질 때 쾌감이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그 느낌의 정도가 남자가 일반적으로 사정을 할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강하다고 합니다. 자극을 해주면 남자가 커지잖아요. 이때 굉장히 많은 양의 액을 쏟아내고 불쾌하게 남아있던 뭔가가 함께 배출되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마사지 하나로 특별한 쾌감을 느끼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마사지는 어디를 해주면 되는 거냐? 이 질릅순이라는 것은 남자의 물건 안쪽에 있기 때문에 마사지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홍문에서 접근하는 건데요. 오일과 손가락 홍돔 준비 필수. 홍문으로 손가락 두 마디 정도를 넣는 거예요. 들어가면 남자가 느낌이 느껴지는 버튼 같은 게 있대요. 그걸 찾아서 마사지를 해주는 거지. 그러면 질릅순 액이 확 쏟아진다는데요. 이 마사지를 받고 나서 쏟으면 쾌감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시원하대요. 어떤 경우에는 너무 흥분한 상태가 돼서 홍문에 힘이 너무 과하게 풀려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분출을 하다 보면 어느 땐 막 나온대나 봐. <laughs> 큰 거. 그니까 좀 뺄 건 빼고 마사지를 받더라도 받아야 될 것 같아. 두 번째, 쾌감 마사지로 활용하라. 자, 병원에서 하는 요 마사지를 성적 쾌감을 일으키는 마사지로도 하기도 한다는데요. 바로 태국 타이 마사지에선 아주 숙달된 마사지사들이 요 질릅순 마사지를 해주는 경우도 있다죠. 태국에 가면 마사지샵에 고양이가 옹동이를 치켜든 사진이 문 앞에 있는 곳들이 종종 있다는데요. 그것이 뭐냐? 마사지를 받으면 비밀이 풀린다죠. 이런 다소 민망한 자세를 취하면 그 마사지를 해준다는 거죠. 이 마사지가 무슨 짝가사이라고 한대나 중년 남자들한테 인기가 아주 많다고 합니다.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생활 속에서 파트너와 한번 해볼 수 있느냐?
먼저 질릅쓰니 자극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살살 만져주는 거예요. 배꼽이랑 치골 사이를 누르면 느낌이 오는데요. 안쪽 깊숙이 있으니까 강하게 눌러주되 에로틱하게 마사지를 해주는 거죠. 홍문과 방울이들 사이 회음도 자극하면 방울이들이 쪼그라드는데요. 누르기도 하고 원으로 그리고 아까 그 고양이 사진처럼 옹둥이를 하늘 높이 치켜들고 오일을 바르고 천천히 들어가면 워낙 예민한 곳이라 강한 압력이 느껴지는데요. 마음 급하다고 막 밀고 들어가면 안 되고 힘이 풀린다 싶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서서히 들어가야죠. 두 마디 정도 들어가면 오돌토돌한 곳이 느껴지는데요. 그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 부분을 탁탁 쳐주기도 하고 원운동도 해주고 천천히 시작해서 속도를 높이는 거죠. 이때 물건도 같이 잡고 해줘봐. 완전 남자 까무러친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해주다 보면 드디어 터져 나오는 때가 오게 됩니다. 남자가 텐트를 쳤으니까 여기서도 터지면서 오루 선생도 맞이하게 된다죠. 일석이조. 이걸 경험할 때는 엉덩이에서 허리까지 강하게 자극이 되면서 진동이 느껴지고 온몸으로 퍼지는 극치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어때요, 사랑님들? 한번 해보고 싶지? 당해보고 싶지? 근데 혼자서는 좀 그렇겠어. 파트너랑 한번 해보세요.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성공한 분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꼭 아시죠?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